요즘 도지 보기도 힘들죠? 차트는 무너지고 분위기도 차가워요. 하지만 시장은 늘 가장 어두울 때 방향을 바꿉니다. 도지코인이 지금 가장 극단적인 구간에 와 있습니다. 이번 구간은 폭락의 함정일 수도 기회의 문일 수도 있습니다. 최근 일주일 동안 고래들이 10억 개 이상의 도지코인을 매도하며 무려 50억 달러의 시가총액이 증발했습니다. 가격은 0.1657달러까지 급락했고 단 한 주 만에 17% 이상 떨어졌습니다. 기술적으로는 0.18달러 지지선이 무너졌고 데드 크로스 신호까지 나타났습니다. 이는 명확한 약세 전환 시그널입니다. 하지만 아이러니하게도 이런 극단적 구간이 바로 폭발적 반등의 출발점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지금 시장은 capitulation, 즉 항복 구간 초기 단계에 있습니다. 거래량은 90% 이상 폭증하며 3.9억 달러를 기록했습니다. 이는 매도자와 매수자 간의 격렬한 전투가 벌어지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만약 이 지지 구간이 버텨준다면 단기적으로 20%에서 30% 반등도 가능합니다. 목표 구간은 0.08에서 0.09달러입니다. 하지만 반대로 지지가 붕괴된다면 0.14달러까지 단기간 추가 하락이 불가피합니다. 이번 하락의 시작은 10월 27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당시 1000만 개에서 1억 개 사이 보유자 그룹이 8억 개 토큰을 매도하며 하락의 도화선을 당겼습니다. 그 직후 더 큰 고래 그룹이 하루 만에 2억 5천만 개를 추가로 매도했습니다. 결과적으로 시가총액은 36.6억 달러에서 25.1억 달러로 급감하며 17% 이상 증발했습니다. 이 하락은 시장 전반의 유동성 축소, 고래들의 숏 포지션 확대, 그리고 자동 매도 트리거가 한꺼번에 작용한 결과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흥미로운 건 거래량이 폭발했다는 점입니다. 하루 거래량이 3.9억 달러로 치솟았고 지난 24시간 동안 13억 6천만 달러 규모의 포지션이 강제 청산됐습니다. 도지코인은 현재 가장 큰 청산 타격을 받은 알트코인 중 하나입니다. 특히 한 트레이더는 숏 포지션으로 3,600만 달러 이상의 이익을 얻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리테일 투자자들은 낮은 구간에서 매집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즉 시장에는 여전히 지지 수요가 살아있다는 뜻입니다. 제가 도지코인을 지켜본 지 오래지만 지금의 패턴은 전형적인 고래 분배 구조입니다. 즉 대량 매도 이후 공포 속에서 재매집 기회가 생기는 구간이에요. 이런 capitulation 단계에서는 리스크 대비 보상이 극도로 유리해집니다. 전략은 명확합니다. 보수적 트레이더라면 거래량 동반 반등 신호가 확인될 때까지 기다리세요. 공격적 트레이더라면 지지 구간에서 분할 매수로 접근하세요. 손절선은 반드시 타이트하게 총 자금의 30% 이내만 사용하세요. 반등이 시작되면 숏 포지션 커버링이 폭발적으로 일어나며 도지코인은 순식간에 반등할 수 있습니다. 목표 구간은 0.18에서 0.09달러 부근입니다. 이 분석이 중요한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고래 대규모 분배 이후에는 항상 바닥이 따라온다는 겁니다. 이번 하락으로 50억 달러가 증발했지만 이런 극단적 공포 구간이 오히려 최고의 기회를 만듭니다. 거래량이 90% 폭증한 지금 시장은 새로운 균형점을 찾고 있습니다. 따라서 질문은 간단합니다. 도지코인은 더 떨어질까? 아니면 이게 다음 불장의 시발점일까? 결국 승자는 이 타이밍을 읽고 움직인 사람들입니다. 정리를 드리자면 앞으로 도지 가격을 공유드리겠습니다. 어디서 매수해야 하는지, 언제 매도해야 하는지, 그리고 세력들이 언제 움직이는지 일정까지 함께 알려드릴 겁니다. 이번이 마지막 기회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해요. 지금 시장은 매우 불안하고 언제든 급격한 변동이 올 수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악의 상황까지 고려하면서 준비하셔야 합니다. 저와 함께 이번 기회를 잘 준비해서 이 위기를 꼭 함께 극복하셔야 해요. 도지가 24년에 한 번 오르고 오르지 않잖아요. 테슬라만 계속 오르고 있고, 그래서 이번 하반기에서 상반기 넘어가는 지금 딱 이 시점이 도지 탈출을 하시거나 도지로 큰 돈을 벌 수 있는 마지막 기회라는 거죠. 테슬라처럼 한번 꽂을 날이 곧 올 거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 뭐 도지코인뿐만이 아니라 뭐라도 지금 당장 좀 담아놔야 되는 시장이라는 거죠. 어쨌든 시장에 이렇게 다 하락했기 때문에 저점에 또 그만큼 형성된 코인들이 많아졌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런 시장에서 여러분들이 현금만 보유하고 있다 하면은 남들 다 돈 벌어가는 장이 올 때 진짜 바보 된다라는 거예요. 자, 근데 여러분들이 또 여기서 혼자만 또 이렇게 하다 보면은 아무거나 좀 잡다가 괜히 또 물리는 경우도 생기고, 제 영상 또 꾸준히 챙겨보시고 제 해석만 좀 꾸준히 잘 따라오셔도 중간은 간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지금부터는 여러분들이 어떻게 좀 대응을 하고 여기서 수익까지 좀 뽑아갈 수 있는지 알려드릴게요. 번거롭게 여러분들 영상 보고 들어가실 필요가 없습니다. 010-5174-8880 밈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다가오는 매수가 매도가 목표가 최고가까지 바로 보내드리겠습니다. 매수 매도 타점까지 전부 다 무료입니다. 기존 구독자분들은 다 아는 내용이죠. 오늘 처음 오신 분들 이거 진짜 되는 거야? 뭐 이렇게 잘 모르겠다 하시면은 문자 이렇게 한번 보내보시고요. 종목 먼저 받아보신 다음에 진짜로 제가 드린 종목들이 올라가나 또 안 올라가나 이거 한번 보시고 판단은 여러분들 그때 가서 하셔도 늦지 않는다라는 거죠. 자, 현재 트럼프의 한마디에 전세계 시장이 크게 움직이고 있죠. 최근 트럼프 일가가 밈코인 우회 상장을 진행하면서 코인 사업 영역을 넓히고 있다는 소식이 전해졌어요. 이건 단순한 뉴스가 아니라 트럼프 일가가 직접 밈코인 시장에 진입하고 있다는 신호예요. 트럼프도 이제 확실히 아는 거죠. 진짜 돈이 되는 코인은 알트코인이 아니라 밈코인이라는 걸요. 트럼프는 이미 한번 밈코인으로 큰 성공을 거둔 적이 있어요. 그때 얻은 수익 상당했다고 알려져 있죠. 한번 그렇게 성공했다면 다시 시도하지 않을 이유가 없겠죠. 결국 그는 또 한번 시장의 중심에 서려는 거예요. 그리고 그 안에서 사실 가장 짧은 시간에 가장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은 존재한다는 거예요. 다만 모를 뿐이죠. 제가 여기서 그 종목을 말씀드리게 되면 그쪽으로 수급이 너무 많이 쏠릴 수도 있고, 그러다 보면 그 코인에 대한 매수가 잘 들어오다가 순간 중단이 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영상에서 그 종목을 대놓고 공개할 수는 없겠지만 신청해주신 구독자분들을 위해서는 그 종목에 대해 정확한 브리핑과 매수 신호를 드릴 수 있습니다. 영상 설명 더보기 있기 전에 구독자 이벤트 참여가 있는 구글폼 링크가 보일 거예요.
이전에 큰 급등이 들어가면.
그냥 동의하기 누르고 번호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매순간 확인하고 있으니까 나 정말 받아서 한번 제대로 된 수익을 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구글폼 작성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귀찮으신 분들은 안 하셔도 됩니다. 근데 진짜 다 걸고 10초도 안 걸려요. 보내주신 분들만 수익 보고 이번 불장에 졸업하는 거예요. 4년마다 한 번씩만 오는 불장이잖아요. 알트 불장 랠리 터지기 전에 진짜 히든 종목으로 대박나고 싶으신 분들은 꼭 구글폼 작성해주시고요. 아직도 좋아요, 구독하기 안 누르셨으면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코인 오래 하신 분들은 다들 기억하시죠? 시바이누가 소액 투자로 큰 파동을 만들었던 시절이 있었잖아요. 그때 수많은 투자자들이 믿기 어려운 상승률을 경험했죠. 지금은 알트코인 불장이 시작되면서 대중의 관심이 alt로 쏠려있지만 그 사이 밈코인 시장에서는 조용히 큰 변화가 일어나고 있어요. 짧은 기간에도 몇천 퍼센트씩 오르는 사례들이 계속 등장하고 있죠. 그만큼 밈코인 섹터가 다시 글로벌 시장이 주요 테마로 자리 잡고 있는 거예요. 트럼프 일가의 행보는 단순한 이벤트가 아니라 이 시장이 제도권의 관심을 받기 시작했다는 신호로 해석할 수 있죠. 실제로 최근 차트를 보면 일부 밈코인들은 대형 거래소 상장 이후에도 거래량이 줄지 않고 꾸준히 유지되고 있어요. 가격이 잠시 조정을 받아도 거래대금은 오히려 쌓이고 있죠. 이건 세력들이 시장을 계속 관찰하고 있다는 뜻이에요. 지금 시점에서 가장 중요한 건 이 변화의 흐름을 정확히 읽는 거예요. 트럼프의 한마디가 시장의 방향을 바꾼다는 건 이미 여러 번 증명됐죠. 그만큼 시장의 흐름을 데이터와 심리 두 가지 모두로 읽는 게 필요해요. 제가 정리한 밈코인 시장이 세력 움직임과 차트 패턴 그리고 향후 전망을 담은 분석 자료가 준비되어 있어요. 010-5174-8880 밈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폭등 예정 코인 정보와 세력 계획표를 정리한 자료를 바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다음 영상에서 공개드릴 예정이니까 꼭 확인해보세요. 아마 여러분이 앞으로 몇 년간 시장을 보는 관점을 완전히 바꾸게 될 거예요. 밈코인은 단순한 유행이 아니에요. 커뮤니티, 네트워크, 그리고 자금의 흐름이 모두 결합된 새로운 형태의 시장이죠. 트럼프가 여기에 직접 관여했다는 건 그만큼 시장의 구조가 다시 한번 크게 바뀌고 있다는 뜻이에요. 지금 시장은 조용해 보이지만 조용할 때가 진짜 기회예요. 이 시기를 어떻게 준비하느냐에 따라 향후 결과는 완전히 달라질 겁니다. 트럼프의 움직임은 단순한 뉴스가 아니라 다음 상승장의 시작을 알리는 신호일지도 모르겠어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밈코인 시장의 구체적인 데이터와 세력들의 실제 매집 패턴을 함께 분석해드리겠습니다.